안녕하세요. 훈민영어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알파벳의 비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수많은 영어 단어를 외운다는 것은 너무 고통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등장한 것이 어원영어입니다. 국내의 모든 어원영어를 설명하시는 분들의 설명을 들어보시면요, 라틴어, 희랍어 어원이 어떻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서 hydrogen 하면요, 그것이 수소인데 왜 수소냐는 설명은 없습니다. Hydro는 그냥 물이고 gen은 성분이니 물의 성분이 수소다라고만 설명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살펴보시면요, hydro는 놀랍게도 우리말 흘러들어고요, gen은 지니고 있다는 성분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래서 손쉽게 hydrogen은 물의 성분이라는 것을 금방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한국말과 영어가 일치하느냐 하는 것은요, 우리가 해를 찾아서 동방으로 이동해 왔기 때문입니다. 원래 인류는 모든 같은 언어를 사용하였습니다. 근데 우리가 본래맛 씨앗을 가지고 동쪽으로 이동해 보니까요, 우리는 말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었고, 서양 사람들은 서로 왕래가 심하다 보니 그 근본 말을 많이 잊고 사라졌기 때문에 수천 년이 지난 후에 보니 말이 서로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조금만 깊이 들어가서 보시면요, 같다는 사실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등장한 것이 훈민영어입니다. 근데 다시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말 비읍은요, 영어로 P도 있고 V도 있고 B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밝히는 작업이 바로 알파벳의 비밀, 훈민영어 알파벳의 비밀입니다. 자, B는 고대 셈어 바이트, 즉 집을 뜻하는 그 형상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구멍이 두 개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A가 바로 황소를 의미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황소가 거처하는 방을 의미합니다. A에서 일을 하였으니 B에서 쉰다는 뜻입니다. 근데 B는 자세히 또 보면요, 마치 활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의 뜻은 집 또는 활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집을 만들면 땅을 파든지 구멍을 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B는 땅을 파다, 구멍을 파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단어가 시작됩니다.
Bury, bore, board, boredom, boat, barren,
자, 이처럼 모두 B가 땅을 파다, 구멍을 파다 뜻입니다. 이제 구멍을 팠으니까 이제 기초를 세워야 되겠죠. 그래서 기초에 관한 단어들입니다.
ballast, bear, barely, basil, base, baseball, basement, bashful, basic, basis, Base. Basso. Bed. Bedroom. Bottom. Butt. Buttress.
자, 지금까지 살펴본 단어들은 모두 다 기초를 의미합니다. 이제 기초가 되었으니 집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B로 시작되는 말들은 공간, 집, 빈 공간을 의미합니다. 자, 가방 이런 뜻이 있습니다.
Bag. Baggage. Bale. Barn. Barrel. Basin. Basket. Basketball. Bastard. Bean. Belly. Berry. Berth. Bin. Body. Bonnet. Booth. Bottle. Bowel. Bower. Box. Budget. Bucket. Building. Bus. Bushel. Buyer.
자, 이렇게 해서 B로 시작되는 말들이요, 모두가 방을 의미했죠. 근데 B는 있잖아요. 숫자로 따지면 2입니다. 왜? B의 모양을 보게 되면요, 방이 두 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B에 관한 숫자가 나오면 모두가 놀랍게도 2입니다. 그래서 2 외에는 없습니다. 자, 다시 보시죠.
Balance. Bicycle. Bike. Bilateral. Bilingual. Billion. Binary. Bipartisan. Biscuit. Binocular. Bifurcate. Bisect. Both.
예, 이처럼 B로 시작되는 숫자는 다 2입니다. 2밖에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B로 시작되는 동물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소가 거처하는 공간이라서 소밖에 없습니다. 자, 다른 동물은 없습니다. B로 시작되는 동물은 소라고 생각하시면 틀림없습니다.
Beef.
Bovine. Bull. Bullet. Bulldog. Bulldozer. Buff. Buffalo. Bugle. Bullock. Butcher. Butter.
자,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소는 암소도 있고 수소도 있지만 B로 시작하는 단어들은 다 수소입니다. 암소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A에서 일을 해야 되니까 일을 하는 소는 수소입니다. 예, 암소는 C로 때는 cow입니다. 자, 이번에는 방과 활과 소들이 모양을 보게 되면요, 크고 부푼 모양입니다. 황소도 그렇고요. 그래서 부풀다, 높다, 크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에 관한 단어들입니다. 자, 모두가 다 부푼, 크다, 둥근 뜻입니다.
Ball. Balloon. Ballot. Bullock. Bamboo. Baron. Barrow. Bought. Begin. Belfry. Belly. Benefit. Better. Best. Beauty. Bible. Bibliophile. Big. Bilge. Billow. Blade. Bless. Bliss. Blister. Blithe. Bloat. Blood. Bloom. Blouse. Bore. Bold. Bowl. Bowl. Bollocks. Bolster. Bonus. Boom. Boon. Bosom. Boss. Bossy. Bougie. Boulder. Boulevard. Bounty. Burrow. Bourgeoisie. Burg. Burgess. Burglar. Bout.
Bowl. Breast. Broad. Broadcast. Breadth. Brethren. Brother. Brim. Bubble. Buck. Bud. Build. Bulb. Bug. Bulge. Bulk. Bulletin. Bully. Bumpkin. Bun. Bowie. Buoyant. Bust. Bustle. Busy.
자, 이처럼 모두가 다요, 부풀다 뜻이죠. 그래서 황소나 방이 부풀어서 두툼하다는 뜻입니다. 이번엔요, 부풀다에서 바람이 불다 뜻으로 갑니다. 부풀어 오려면 바람을 불어야 되잖아요. 불어 넣어야 부푸니까요. 그래서 바람을 의미하는 말들입니다. B로 시작되는 말들은 다 또 바람입니다. 바람 불다, 비읍이 바로 이의 비읍입니다. B입니다.
Balmy. Bang. Ball. Bell. Bellow. Bellows. Bid. Blast. Blather. Blow. Bluster. Breeze. Breath. Brisk. Boast. Brag. Brawl.
자, 이처럼 바람 불다가 다 B로 시작되죠. 그래서 불다, 입으로도 blah blah 하는 것도 다 B입니다. 이번엔요, 부풀어 오르다에서 이것이 수염입니다. 뻣뻣한 수염 할 때 그 부푼 뻣뻣한 시 바로 B입니다. 자, 보시죠.
Baleen. Barb. Barber. Barley. Beard. Beer. Brave. Bravo. Bristle. Broom. Brute. Brutal. Beast. Bush.
Brow. Brush. Burr.
자, 이처럼요, 부풀어 오르다가 다 B로 시작되는 말이죠. 이제는 B가 방을 나타내니까요. 그 방에 사람이 살고 또는 짐승이 사니까요. 그것이 생명을 의미합니다. 생명을 의미하는 말은 바이오가 있습니다. 원래 뜻은 빨라에서 나왔습니다. 빠르니까 이게 생생하다 해서 생명이 됐습니다. 자, 시작해 보시죠.
Bio. Biology. Biographer. Biography. Biology.
자, 이처럼 바이오는 다 생명하고 관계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면 사람이 이게 살던가 동물이 살아야 되니까요. 황소가 살아야 되니까 이것이 낳다, 가져오다 하는 부리다 하는 말입니다. 부려 가져오다, 옮기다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B로 썼단 말들은 다 부려서 옮겨오다, 낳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Burn. Barrow. Bear. Born. Beer. Birth. Birthday. Bring. Burden.
예, 이처럼 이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럼 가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불입니다. 그때 불 할 때 우리말 불비가 바로 영어로 비업이 B입니다. 우리 비업이 B입니다. 자, 불에 관한 단어들입니다.
Bake. Baker. Bakery. Basque. Bath. Bathe. Beacon. Blaze. Boil. Brand. Breed. Brood. Brew. Bride. Bridegroom. Royal. Burn. Burner.
자, 불은 색깔이 붉은색이잖아요. 그래서 붉으스름한 색깔 나타낼 때 바로 또 B를 씁니다.
Bear. Blonde. Blush. Brown. Bureau.
자, 색이 붉다 보니까요, 불이 또 흰 색깔로 됩니다. 밝다 뜻이겠죠. 그때 밝다 할 때 비업이 영어 B입니다.
Bash. Badger. Bald. Banner. Beaver. Beluga. Birch. Blank. Blanket. Blade. Blitzkrieg. Bright. Brilliant.
예, 밟다 보면요, 흰 색깔이 나중에 색깔이 바래집니다. 그래서 바래지다 할 때 바래 할 때 그 비읍이 바로 영어 B입니다. 그래서 바래진 B입니다.
Barren. Blanch. Bleach. Bleak. Blemish. Blend. Light. Lot. Blue. Blunt.
예, 색깔이 너무 바래지면요, 이제 색깔이 검게 됩니다. 그래서 검다는 black과 같은 단어들이 바로 B가, 비읍이 바로 B입니다.
Black. Blacksmith. Lined. Blunder. Brunette.
자, 이번에는 있죠. 소의 외양간이랄지 활을 갖다 만들 때 끈을 붙들어 맵니다. 그 소도 마찬가지로 외양간에 붙들어 매야 되죠. 그래서 붙어있다, 살아있다, 살아있는, 붙어있는 뜻입니다. B가 바로 그런 뜻인데요. B는 바로 붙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비동사 be 뜻은, 근본적인 뜻은 붙어있다는 붙어입니다.
Be. Being. Beam. Because. Become. Befall. Befit. Before. Beget. Beguile. Behalf. Behavior. Behave. Behind. Belated. Believe. Belief. Belong. Belonging. Beloved. Below. Beneath. Beseech. Beset. Besiege. Bestow. Beside. Besides. Bethink. Betroth.
Bewail. Beware. Between. Beyond. Bide. But. By. Bylaw.
예, 붙어 있다는 뜻이죠. 다 B가 다 놀랍게도 붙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는 붙어 있으니까 붙들어 매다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소를 외양간에 붙들어 매야 되고요. 또 활을 갖다가 만들려면 활 시를 갖다가 붙들어 매야 됩니다. 그래서 붙들다 뜻이고요. 붙들다 뜻에서 못 가게 하다, 막다, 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붙들다, 막다, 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말들입니다.
Back. Backbone. Bacon. Background. Backward. Baffle. Bail. Balk. Ban. Banal. Band. Bandage. Bandit. Banish. Bank. Batch. Bead. Bear. Bearing. Belt. Bind. Binder. Bolt. Bond. Bondage. Bull. Bore. Bound. Boundary. Braid. Bridle. Buckle. Bunch. Bundle. Button.
예, 지금과 같이 전부 다 붙들어 매다, 묶다라는 뜻을 갖고 있죠. 이제 활을 나타내는 말로 갑니다. 자, 활은 어떻게 하냐면요. 막대기로 만듭니다. 즉, 활을 만들 때 막대로 나무로 만들기 때문에 나무에서 막대기 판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B가 시작되는 말들은요, 다 막대기 판자입니다. 특별히 바 같은 말들이 그렇죠. 자, 봅시다.
Bachelor. Balcony. Bank. Banker. Bankrupt. Bar. Barstool. Barrister. Bartender. Barring. Barbecue.
Barracks. Barricade. Bark. Barometer. Barrette. Barrier. Barge. Baroque. Bat. Baton. Bacterium. Bacteria. Bacillus. Baguette. Badminton. Banana. Bench. Billiards. Board. Boom. Bridge. Bulwark. Busk.
자, 놀랍게도 모두가 다 막대기를 나타내고 있죠. 나무 막대기입니다. 판. 이번에는요, 활을 만들면 활을 구부려야 되니까요. 구부리다는 뜻입니다. 굽어지다 뜻을 나타내는 말들입니다.
Bad. Bay. Bend. Beach. Beak. Bias. Bow. Brace. Bracelet. Bracket. Branch. Bow.
예, 너무 많이 구부리면요, 이제 부러집니다. 그래서 B가 묶다라는 뜻도 있다 그랬잖아요. 너무 세게 묶으면 부러집니다. 또는 베어 물다 할 때, 우리가 베다 할 때 그 비읍이 바로 영어로 B입니다.
Burke. Bet. Bit. Bite. Bitter. Bait. Beat. Book. Break. Breach. Break. Breakfast. Bread. Brick. Bribe. Brief. Brittle. Bruise. Burst. Bust.
예, 다 부수다 뜻이 있죠. 그럼 부수려 그러면 공격하다 뜻도 있습니다. 공격해서 활을 가지고 쏘니까 공격하다 뜻입니다. 그래서 빡치다 하는 그런 말들이 바로 이 B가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말들입니다.
Barrage. Bash. Betray. Batty.
Batter. Battery. Battalion. Battle. Battlefield. Beat. Beetle. Beaten. Beating. Bereave. Bereft. Blame. Booty. Bother. Bounce. Boxer. Boxing. Buff. Buffer. Buffet. Bump. Bumper. Butterfly.
예, 부딪혀야 할 때 그 비읍이 B라는 사실을 금방 알 수 있겠죠. 이번엔요, 이제 B가 황소를 사고 팔고 하는 건데요. 황소는 사실 귀하기 때문에 빌려주고 하는 겁니다. 사고 팔다, 빌리다 하는 것들이 다 B로 시작되는 말들입니다. 보시죠.
Bargain. Barter. Buy. Buyer. Beg. Beggar. Bill. Borrow.
예, 이번에 이제 있잖아요. 물을 붓다 할 때 비읍이 B로 시작되는 말인데요. 이것은 몇 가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붓다란 말은 크게 많이 쓰이지 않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흘러들어가는 말을 더 많이 쓰기 때문입니다.
Baptize. Baptism. Beverage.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요. B가 어성을 나타내는 말들입니다. 입으로 버버벅 거리니까요. blah blah, 버버버, 비, 부, 부즈 이런 것들이 다 B로 시작되는 말들입니다. 자, 보시죠.
Barbarian. Bee. Buzz. Bird. Babble. Babe. Baby. Bomb. Boy.
자, 이렇게 해서 B에 관한 말들을 살펴봤는데요. B의 모든 말들의 근원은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소의 외양간을 나타내든지 아니면 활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따라서 묶다, 거처하다, 둘 그런 뜻이 있는가 하면요, 너무 세게 묶어버리면 터지다 해서 깨지다, 부서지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묶다, 부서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훈민영어 9번째 알파벳의 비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